한 분씩 드리시면 되고요. 제가 일단 나머지 김은정 복지사님 나중에 저기 시설장님 나중에 받으시고요. 저 순서대로 지금 딱 맞습니다. 예. 자, 표창장 소속 참사랑 복지센터, 아니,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읽어서 사랑의 공동체 한차남 간호조무사님. 이 후원은 장기요양 기관 운영과 노인 장기요양보험의 발전을 위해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이 표창장을 드립니다. 2012년 12월 27일 사단법인 한국노인복지장기요양기관협회장 김연. 다음은 보금자리 복지센터 문흥조 시설장님, 이하 동문입니다. 다음은 참사랑 노인복지센터 이선희 사회복지사님, 이하 동문입니다. 다음은 삼성노인요양센터 정선희 사회복지사님, 자리에 참석 못해서 대신 받으시겠습니다. 이하 동문입니다. 다음은 우슬초요양원 김은정 시설장님, 이하 동문입니다. 자, 뒤로 돌아주십시오. 자, 같이 사진 좀 찍으시고요. <laughs> 축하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잠깐만요. 저 회장님하고 이렇게 사이좋은 척하고 이렇게. <laughs> 예, 같이 안 친해도 좀 친한 척. 원 없이 찍었습니다.
자, 다음은 경기 서부지부 2012년 사업계획 실적 및 회계보고 및 2013년도 사업계획안을 발표하겠습니다.
저희 그 경기 서부지부에서는 2012년 한 해 동안 다음과 같은 그 페이지상으로 보면 그 2번 주요 실적란을 참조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큰 행사로서는 그 2012년도 정기총회, 한노협 정기총회가 2월 11일 수안보에서 대대적으로 큰 행사가 있었습니다. 그러한 행사에 저희 서부지부 쪽에서도 참석을 하였고요. 특히 저희 그 5월 3일 그 구봉도 솔펜션에서 바다를 끼고서 저희 회원들 간의 단합대회를 통해서 우의를 다지는 아주 멋진 그 시간이 되었었습니다. 그다음에 노인 인권 교육은 6월 15일 상록구청에서 약 한 90여 개의 회원사, 90여 개 그 인원, 90여 명의 인원이 참석을 해서 아주 성황리에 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서부지부 총회는 지금 안산 오이도 해양단지에서 현재 진행 중에 있고요. 기타 이제 큰 행사로서는 7월 9일 여의도 그 노인 장기 요양보험 문제 토론회가 국회에서 있었습니다. 국회 공청회에 참석을 해서 저희 회장님께서 그 자리에서 저희 그 한노협의 위상을 보여줌으로써 그 많은 그 국회의원들이 저희 한노협을 크게 인식하는 그런 아주 멋진 자리가 되었었습니다. 그다음에 경기도 의회 방청 이건은 10월 9일 경기도 의회에서 조리원 비용 지원건에 대해서 현재 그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서부지부 임원회의는 2월서부터 해서 약 5회를 실시하였고요. 그다음에 저희 그 서부지부 안산지 회원사 애로사항 및 접수 해결을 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회원사가 그 아주 어려움에 처하는 그 공단과의 지리지리한 그런 싸움에 부딪히는 경우가 있었는데 저희 지부장님께서 그 방문을 해서 그 회원사와 공단 간의 그 원활한 윤활제 역할로서 아주 문제를 잘 처리해 주셨습니다. 이상 그 저희 주요 실적에 대한 부분 마치도록 하겠고요. 회계 쪽은 저기 다음 분이 하실 거고 2014년도 사업계획안에 대한 부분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맨 마지막 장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저희가 그 임원회의를 두 달에 한 번씩 해서 6회를 총 실시할 예정이고 또 중앙협회 쪽에 적극적으로 행사에 대한 부분을 참여도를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직무교육 및 인권교육 실시건입니다. 현재 그 각 시설별로 그 종사자들이나 시설장님들 그 직무교육이 진행되지 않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 분기별로 그 각 종사자별로 직무교육을 실시해서 뭐 이런 그 평가에도 대비하는 그런 부분으로 분기별로 바로 1분기에서부터 바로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2013년도 경기 서부지부 단합대회는 5월과 10월 예정으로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회원사 간의 그 방문 및 회원사 방문 및 고충 처리 개념의 신문고를 운영할 계획입니다. 어떤 그 고충을 나눔으로써 덜하게 되고 이런 부분들이 결국은 회원 간의 그 융합을 다지는데 이제 큰 매개체 역할을 하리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계획으로서는 2013년도 서부지부 총회는 12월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그 계획안에 대한 부분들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고요. 회계 관련해서 앞 페이지 3페이지에 대한 부분은 그 현재 그 총무를 맡고 계신 임현숙 원장님으로부터 잠깐 내용 전달이 있겠습니다.
예, 저희 작년도 2월금이 294만 3,265원이었고요. 협회비에서 들어온 돈이 547만 원. 이거는 12월분을 제한 금액입니다. 그래서 11회 그리고 저희 5월 달에 단합대회 할 때 블루베리에서 나오셔서 50만 원 찬조금을 내주셨고요. 그리고 우리 김포지에서 20만 원, 시흥지에서 15만 원, 안산지에서 10만 원, 그리고 협회 지원금이 31만 3,980원. 이거는 저희 인권교육 받을 때 협회에서 지원을 해주신 겁니다. 그리고 그래서 총 이자까지 합해서 968만 8,460원이 수입이 됐고요. 지출은 중앙협회 저희가 협회 도운 것이 200만 원, 임원 및 회의비 약 5회에 걸쳐서 한 것이 107만 6,750원. 그리고 인권교육은 아까 협회 지원금에서 32만 3,980원. 그리고 저희 수안보 갔을 때 30만 1,200원, 국회 공청회 17만 7,000원, 경정위 하환이 17만 5,000원, 업무 추진비가 저희 총무님 또 여러 가지 이렇게 업무할 때 진행비가 약 5만 원씩 12개월에서 60만 원 현재 잡았고요. 지출됐고요. 저희 단합대 5월달 단합대가 236만 4,370원. 그리고 오늘 정기총회 모든 순서 마칠 때까지 약 예상금으로 250만 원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현재 잔액이 17만 160원으로 돼 있고요. 다음 예산안은 제가 여기서 77만 160원을 잡은 거는 12월분 60만 원이 들어올 걸 예산을 해서 예산을 잡은 거예요. 아직 어제 가서 찍어보니까 아직 입금이 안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77만 160원, 그 다음에 협회에서 오는 780만 원, 또 후원금을 좀 많이 잡아봤어요.
그것도 USB 가지고 계세요? USB 있으세요?
다른 지부들 이렇게 회계 결산한 거 보니까요, 후원금들이 <laughs> 많더라고요.
노트북이요?
그래서 우리 서부지부도 내내 좀 활성화를 해서 한 500만 원 후원금을 좀 받으려고 예산을 좀 많이 잡아왔습니다.
아니, 이거 저기 신한대장집 필요하시다고 얘기 들었는데 USB만 있으니까.
그래서 재무회계 교육비 100만 원, 인권교육 100만 원, 직무교육 100만 원, 임원회 및 회의 12에 걸쳐서 240만 원, 경조미 화환 100만 원, 업무 추진비 60만 원, 단합대회 및 정기총회 이렇게 해서 지출을 잡았고요.
안 되는데요? USB가 있으시면 파일이 거기 있으시면 되는데 제가 못했나요?
그 나머지 157만 160원을 예비비로 잡았습니다.
노트북이라 노트
그리고 오늘 이 회원들이 들어오시면서 주신 10,000원도 저희가 또 수입으로 잡을 거고요.
그 자료를
이렇게 해서 예산을 세워봤습니다. 많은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거 하셔도 될까요?
어떻게 재무보고 받아들이겠습니까?
네.
예. 이의가 없습니까?
노트북이 있거든요.
예.
만약에 파일이 있으면 USB.
처리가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들 바쁘시니까.
감사보고
이상과 같이 잘 감사했습니다.
잘했나 보네.